자, 머리 directional 커트 오늘 어, 시간에는요, 남자 리젠트 커트를 오늘 시작할 거예요. 그 대신에 이제 남자들 커트를 저번 시간에 댄디 컷을 했죠. 댄디 컷을 했는데 뜨지 않는 머리, 그러니까 옆머리가 많이 뜨는 머리 뜨지 않게끔 커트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어, 삼각, 삼각 섹션을 해서 전대각과 후대각을 커트를 이용해서 삼각 섹션에 elevation 커트를 진행하면서 어, 삼각형의 라운드 커트선을 이용해서 머리가 뻗치지 않게끔 커트하는 거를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어요. 그렇게 하고 최대한 옆에서는 가볍게 커트를 진행하고, 그리고 나서 사이드 부분, 어, 백 부분, 백, 아니, top 부분, top 부분과 백에 있는 부분에서 두상이 죽은 부분과 두상이 사는 부분에 대해서, 두상이 죽은 부분은 어떻게 해요? 모발을 길게 자르고 두상이 살아있는 부분은 모발을 짧게 잘라서 볼륨을 다운시켜주라는 얘기를 제가 커트를 진행했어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지금 많은 미용인들이 하는 패턴하고는 저는 전혀 정반대로 가고 있어요. 짧게 자르면 볼륨이 살고 길게 자르면 볼륨이 죽는다라고 사람들은 많이 표현을 하지만 저는 반대로 가고 있어요. 오히려 머리를 길게 자르면 볼륨이 살고 머리를 짧게 자르면 볼륨이 죽는다라고 저는 오히려 거꾸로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 잘라, 잘라보니까 어때요? 실질적으로 잘라보니까
맞아요.
해봤어요? 해봤어? 영상 보고?
잘라봤어요?
해봤어요? 몰라요? 조금. 그러니까 우리가 머리가 짧았을 때는 볼륨이 죽고 모발이 길면 볼륨이 살아요. 왜요? 머리에 두상이 모류라는 방향이, 모류는 모류 방향이라는 게 있어요. 모류 방향대로 우리를 멀리다 보면 가마라는 기, 가마를 기준점에서 모류 방향대로 머리가 흐르게끔 머리를 컨트롤하게 되면 볼륨이 살기 위해서는요, 모발이 겹치는 겹겹이 쌓이는 모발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떻게 돼요? 걔가 겹겹이 쌓이면서 머리가 길어지면서 겹겹이 쌓이면서 볼륨이 산단 말이에요. 그리고 모발을 짧게 자른 건 어때요? 층이 생기면서 어때요? 층이 많이 발생이 되면서 그 부분이 가벼워진다는 얘기예요. 우리 가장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게 뭐예요? 자, 그라데이션 우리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자고요. 그라데이션에서 층, low gradation은 무거워요, 가벼워요? 무겁죠? 왜 무거워요?
긴.
층이 적으니까. 적으니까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무겁죠? 그러면 high gradation은 무거워요, 가벼워요? 가벼워요. 왜 가벼워요? 층이 많고 이 차 가이드선이 짧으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그러니까 가벼워요. 그러면 똑같은 개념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겠죠? 뭐죠? 옆에 사이드를 low gradation 자르면 얘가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무겁죠? Low gradation 어떻게 자르면 돼요? 대각 parting으로 자르면 low gradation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 내가 high gradation을 잘라요. High gradation 자르면 가벼워요, 무거워요? 가볍죠? High gradation은 뭐예요? 자, square parting.
Square parting은 층이 레이어가 많이 생겨요, 안 생겨요? 많이 발생돼요, 안 생겨요? 많이 발생이 되죠? 많이 스퀘어의 층이 많이 발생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가벼워요, 무거워요? 아주 가벼워지는 거죠. 바로 이런 개념으로 우리가 커트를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지금 low gradation 제가 여러분들이 분명히 뭐라고 했어요? 무겁다고 했어요, 안 무겁다고 했어요? 무겁다고 그랬어요. 자, high gradation은 가볍다고 했습니다. 그럼 옆에 사이, 옆에 사이드 커트 할 때도요, low gradation은 무겁고요, high gradation은 가볍습니다. 맞아, 맞아요. 그쵸? Top에도 똑같아요. Top에도 머리가 층이 많이 없으면 무거워요, 가벼워요? 무겁죠? 층을 많이 내면 가벼워요, 무거워요? 가벼워요. 그럼 제, 제가 얘기한 이론이 맞나요, 안 맞나요? 맞지 않나요? 근데 우리는 왜 반대로 커트를 하냐 이거죠. 왜 위에 있는 머리는 짧게 잘라서 세울 수 있게끔 만들고 옆에 머리는 왜 길게 잘라요? 아닌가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거의 남자 커트를 그렇게 잘라요. 특히 그리고 아줌마 커트도, 중년의 아줌마 커트도 뭐예요? Top은 짧게 자르고 양쪽은 엄청나게 길게 잘라놔요. 특히 nape는 엄청나게 뚱, 뚱뚱하게 머리를 자르는 겁니다. 왜 그렇게 자르죠? 왜 그렇게 자르죠? 지금 상식에서 벗어나지 않, 벗어났잖아요, 지금. 맞죠? 우리가 지금 얘기했잖아요. Graduation은 무조건 무겁고 high graduation은 무조건 가볍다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왜, 왜 그렇게 무겁게 커트를 하냐 이거죠. Underzone에 crest를 기준점으로 해서 underzone에는 왜 무겁게 graduation을 강조를 시키고 왜 위에 있는 머리는 오히려 더 high graduation을 강조를 시키냐 이거죠. 아니죠. 거꾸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위에 있는 오, overzone은 low graduation을 강조를 시키고 underzone은 어떻게 돼요? High graduation을 가볍게 쳐서 밑에 있는 머리 가벼우면 위에 머리는요 무거우니까 층을 많이 안 내주면 위에 머리는 볼륨이 사는 거예요. 그쵸? 근데 왜 그런, 그게 왜 반대로 갈까요? Underzone에 대한 개념에 가볍게 커트하는 방법을 손가락이 포지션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눈높이를 못 맞추기 때문에. 어떻게? 나는 맨날 서서 일하거든요. 편하게 일하거든요. 눈높이를 내려서 안, 내려서 밑에를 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생긴 현상들이에요. 자기 몸을 절대 낮추지 않기 때문에 생긴 현상들이에요. 그래서 밑에는 항상 무거운 거예요. 왜? 위에서만 맨날 보니까 밑에가 항상 무게 커트가 되, 진행이 되거든요. 절대 가볍게 커트가 진행이 안 되거든요. 밑에 머리는. Underzone에 있는 커트선은 가볍게 커트를 안 되거든요. 이게 문제점이에요. 이게 한, 이게 함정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인지를 하시고요. 오늘 커트 할 부분은요, 어, regent예요. 댄디하고 regent의 차이점은 뭘까요? 댄디하고 regent의 차이점. 댄디는 그냥 내린, 내리는 머리를 무조건 다 댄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린 머리. 오늘 여기, 여기 선생님 댄디 커트 하고 오셨네요. 그쵸? 내렸어요. 그럼 우리는 데, 댄디라는 말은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냥 댄디한 커트 할 수도 있고요. Two block도 댄디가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가능하죠? 왜 가능해요? 어, 내렸으니까. 내린 머리는 무조건 다 댄디 컷. 올리면 뭐예요? Regent 올백 커트라고 얘기를 얘기하십니다. Two block regent 컷, 가르마 regent 컷, 포마드도 regent에 속해요, 안 속해요? 속하겠죠? 그쵸? 그러면 댄디 커트도 똑같이 two block, 댄디 컷, 어? 가르마 댄디 컷, 가르마 댄디 컷, 가르마는 잘 안 낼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 요즘에 많이 하는 쉼표 머리, 오 대오 가르마, 뭐 이런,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내렸으니까 댄디의 느낌이 좀 강하게 나올 수 있겠죠? 그쵸? 가르마로 얘기해서, 그러니까 댄디라는 표현은 잘 안 쓰고 이제 가르마로 얘기, 표현을 많이 쓰겠죠. 그쵸? 그러니까 댄디라는 거는 깔끔하게 내린다는 뜻이에요. 깔끔하게 내린다. 깔끔하게 내리는 거는 다 뭐예요? 댄디컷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위로 올린다. 올백으로 올린다. 올백으로 올리는 모든 머리는 다 리젠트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시면 돼요. 뭐 two block인지 soft two block인지 뭐 이런 건 상관없이요. 우리가 이렇게 표현해서 하시면 돼요. 그 대신에 오늘 저희가 이제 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머리가 커트가 어 옆에 사이드가 남자들은 여자들하고 좀 다르게 뭐냐면 모발 자체가 굵어요. 그리고 많이 떠요. 그쵸? 그리고 여자, 남, 남자들은 옆에요? 어때요? 옆장모가 좀 상당히 심각하게 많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이제 오늘 공부를 할 거예요. 그러면 사이드 커트. 자, 사이드 우리 커트할 때 세 가지 방법이 있었죠? 그쵸? 뭐 있었어요? 세 가지 방법. 대각 parting에서 리젠트로 해서 elevation 올라가는 방법. 요거 있었죠? 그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가, 이게 하나가 있었고요. 또 하나가 있었, 또 하나가 있, 뭐 있었어요? Vertical on base, vertical이 있었고요. 버티컬을 기준선을 잡아서 대각 parting, elevation 돼서 parting 잡아준 게 있었어요. 그쵸? 자, vertical on base, vertical on base 시작했고요. 버티컬로 시작했어. Reverse side base. 여기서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부분들은요, 이제 얘네들이 떨어지는 선이에요. 떨어지는 선이 어떻게, 과연 어떻게 떨어질까? 우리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떨어지는 층이 어떤 층이 발생이 될까? 얘네들 다 뭐예요? 전대각 다 나와요. 다 전대각이에요. 다 이런 전대각이에요. 다 이런 전대각. 얘는 층이 이렇게 생기겠죠. 이 정도의 층이 발생이 되겠죠. 그쵸? 얘는요, 층이 이 정도 발생이 되겠죠. 그쵸? 얘는 층이 이렇게 발생이 됩니다.
요거 차이예요. 요거 차이. 요거 차이. 여기서 층이 이렇게 발생이 될 수도 있겠죠. 얘가 elevation에서 더 층을 낸다 그러면요. 얘는 one point를 이용할 것이냐, 얘도 one point를 이용할 것이냐, 다중 포인트를 이용할 것이냐 따라 달라져요. 하지만 층의 정도는, 층의 정도는 얘보다는 현저하게 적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얘는 거친 무늬 층이 엄청나게 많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얘는 어때요? 무겁다. 얘는 뭐예요? 가볍다. 그래 가장 가장 남자들한테 가장 이상적인 커트는 어디라, 어디라고 했어요? 얘라고 했죠? 그쵸? 중간 정도. 버티컬을 했으니까 중간에 얘는 뭐예요? 가볍다. 여기는 뭐예요? 무겁다. 그래서 이 무거운 부분이 어떻게 돼요? 머리가 뻗친다, 안 뻗친다? 머리가 안 뻗친다. 왜? 무거운 부분이 생기니까 안 뻗치는 거예요. 얘도 머리가 뻗친다, 안 뻗친다? 안 뻗친다. 그 대신에 얘네들은 뭐예요? 볼륨이 너무 많이 살아요. 자, 이런 커트는 어떤 사람한테 좋아요? 중년 이상. 중년 이상의 남성들 머리 옆에 머리 엄청 뜨는 머리도 있죠. 그런 사람한테 이 커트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요, 여성 쇼커트. 여성 쇼커트한테 이런 머리 해주시면 돼요. 남자들 보면 나이 드신 분들 보면 옆에 엄청나게 뜨는 머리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귀에 살짝 걸쳐요, 안 걸쳐요? 그쵸? 그런 사람한테 이, 이렇게 커트 해주시면 돼요. 얘는, 얘는요, 적당히 옆에가 뜨는 사람도 있는데, 여기가, 남자들은요, 여기가 뜨는 게 아니고 여기가 떠요. 얘가 떠요, 얘가. 이 부분이 뜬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무조건 뭐예요? 전체가 다 뜨는 사람도 있어요. 전체가 뜨는 사람들은 이렇게 커트를 해주시면 되고요. 얘가, 얘가 뜨는, 얘가 뜨는 사람, 여기는 주, 뜨지 않고 얘가 뜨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버티컬로 잡아주시고 얘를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많이 안 떠요. 그 대신에 뭐예요? 전대각, 전대각과 후대각을 공존해서 삼각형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대각과 후대각을 공존을 시켜서 얘네들은 뭐예요? 얘는 무조건 전, 전대각만 만들어 주셔야죠. 하지만 여성들은 뭐예요? 여성들은 후대각도 만들어주고, 나중에 남자들 중년 이상의 남자는요 무조건 전대각만 만들어주셔야 돼요. 왜요? 너무 심각하게 뜨니까. 너무 심각하게 많이 뜨기 때문에. 자, 이런 머리는요 어떤 사람한테 좋아요? 곱슬머리. 안 뜨는 사람. 안 뜨는 사람들한테 좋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가장 심각한 머리가 어떤 머리예요? 이런 머리도 아니고 이런 머리도 아니고 가장 심각한 머리, 이런 머리죠. 제가 여기다 뭐라고 그랬어요? 중년 이상의 남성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쵸? 중년 이상의 남성은 이렇게 자른다고 했죠? 그쵸? 오늘 할 게 이제 이거예요. 그러면 중년, 중년 이하의 남성은 어떻게 자를 건데?
중년 이하의 남성은 어떻게 자를 거냐 이거죠. 그래서 그 중년 이하의 남성은 뭐예요? 각을 잡는 거죠. 각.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돼요. 머리가 너무 많이 떠서 도저히 해, 불가능한 머리들. 다운펌 하라고 하면 죽어도 안 하죠. 왜? 머니 들어가니까. 어? 머니 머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죽어도 안 하죠. 그쵸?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 돈이 안 들어가면서 커트를 예쁘게 자를 수 있는 방법 있죠. 뭐예요? 싱글링을 해서 옆에 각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방법이 없습니다. 무조건 각을 잡아줘요. 그 대신에 사이드번은 짧게 자른다, 안 자른다? 짧게 안 자른다. 길게 자른다. 길게 자라주면서 각을 잡아줘요. 그러면 가벼워져요, 무거워져요? 각을 잡으면 가벼워진다. 어? 가벼워진다. 그래서 그런 어, 옆에 사이드가 가볍게 진행이 되는 커트를 진행할 거예요. 오늘 two block 아니까 뭐 가르마, 어, 투, 오늘은 가르마만 할게요. 어? 요즘 이제 two block은 요즘 더, two block은 다음 시간에 제가 들어갈 거예요. two block도 two block의 느낌이 또 있어요. 음. 자, 그러면 옆에 많이 뜨는 사람들 각 잡아야겠죠. 그쵸? 자, 그러면 이런 이 옆에가 많이 뜨는 사람들은 시작을 어떻게 시작할까요? 우리 이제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시작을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자, 우리가 시작할 때는요, 대체적으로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항상 핀셋 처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관자놀이에 여기 쏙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쏙 들어간 부분 이상의 머리를 잡아주셔야 돼요. 여기다 잡아주셔야지 이 관자놀이에 시작하는 여기서부터 여기에 핀셋을 꽂으시면 절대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왜 안 될까?
두꺼워.
어? 왜 안 될까? 이 옆에 각을 잡는 사람의 특징들은요, 옆에가 짧아요, 안 짧아져요? 짧아지죠? 근데 머리를 짧게 자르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그쵸? 근데 얘를 옆에 너무 밑에다 잡으면요, 내가 옆에를 내가 실수로 너무 짧게 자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위에 머리가 하고 밑에 머리하고 너무 심각한 뚜껑 머리가 생겨요. 그러면 위에 머리 잘라야 돼, 안 잘라야 돼요? 안 자르면 투, 투블록이 돼버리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투블록 싫어해요. 그래서 옆에를 너무 심각하게 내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 그 관자놀이 쏙 들어간 부분 이상으로 핀셋 처리를 하셔야 돼요. 여기서 핀셋 처리를 해서 내가 머리를 자르기 시작하면 얘가 다 요 위에 있는 부분이 컨트롤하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아주 높게 핀셋을 꽂으세요. 그래서 핀셋을 꽂은 상태에서 처음부터 라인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parting은요, 관자놀이에서 관자놀이에 핀셋을 꽂으시는, 항상 어떤 머리든지 다 그래요. 항상 어떤 머리든지 우리 습관에서 여기 삐, 핀셋 꽂고 남자들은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아셨죠? 여자들은 해도 괜찮아요. 왜 여자들은 다 손가락으로 커트를 하니까. 하지만 남자들은요, 손가락으로 커트하는 게 아니고요, 다 싱글링으로 커트하든지 바리깡으로 커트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여자들은. 남자들은. 그래서 남자들은 항상 내가 어, 생각했던 것보다 항상 위에다가 핀셋 처리를 하세요. 자, 그리고 나서 싱글링을 들어갈 거예요. 싱글링을 들어가든지 바리깡을 들어갈 거예요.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냐면요, 후대각서부터 시작합니다. 이렇게 후대각으로 들어가요. 후대각으로. 후대각으로 들어가서 뒤로, 뒤 리버스 방향으로 가요. 후대각에서 리버스 방향으로 해서 돌아가요. 그리고 나서 어때요? 후대각 간, 후대각 먼저 간 다음에 전대각으로 다시 가요. 그러면 약간의 그 삼각형이 발생이 돼야 안 돼요. 삼각형이 말하자면 우리가 이렇게 산이 있어요. 산이 있으면 산에 있는 고도, 고도의 그 우리 지도 표시 보면 그렇게 고도 표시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그런 느낌의 완만한, 완만한 곡선을 여기다 주는 거예요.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어요. 그 대신에 얘를 살짝 굴려주시는 거예요. 굉장히 섬세하게 굴려줘요. 그 대신에 삼각형을 남겨줘요. 후대각, 전대각. 이렇게 핀셋을 해서 항상, 항상 빗은 어떻게 돼요? 빗은 빗은 어느 방향으로? 귓바퀴 방향으로. 어? 이 페이스 라인에 머리카락이 난 거에 맞게끔 핀셋이 여기가 귀, 사이드번 이렇게 있다 그러면 핀셋, 그 빗이 이렇게 돼 있고, 위에다 이렇게 돼 있고, 위에 여기 돼 있고, 목선에 이제 머리카락이 난던 거 방향대로 뭐예요? 빗살을 놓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손가락도 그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도 그렇게 가죠. 손가락 가는 방향대로 빗살도 그렇게 놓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셨나요? 음, 그런 식으로 빗살을 놓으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라운드를 만들어줘요. 라운드. 자, 우리 두상을 보면은요, 이렇게 두상을 보면, 자, 여기가 평면이에요. 두상에서 가장 이제 보기 좋은 평면이 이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은요, 라운드예요. 이 부분도요, 라운드예요. 얘는 사각이죠? 얘는 사각이에요. 얘는 사각이에요. 얘는 뭔 짓을 해도 잘 안 뻗쳐요. 하지만 얘는, 얘하고 얘는요, 많이 뻗치네. 특히 어디가 많이 뻗쳐요? 얘는 머리가 길기 때문에 뻗치는 성향이 별로 없어요. 제일 심각하게 뻗치는 데가 어디예요? 얘예요. 근데 우리는 머리의 성향을 좀 알아야 돼요. 어떤 성향을 알아야 되냐면, 자, 이 머리는요, 이 머리는 앞으로 쏟아지려고 하는 성향이 강해요. 얘는 앞으로 쏟아지려는 성향이 강하고요. 얘는요, 뒤로 가려고 하는 성향이 강해요. 옆에 손님들 한번 머리 한번 보세요.
옆에, 옆에, 옆에 손님들 한번 보세요. 이 머리카락은요, 앞으로 가려고 하는 성향보다는요, 뒤로 가려고 하는 성향이 강해요. 모류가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자, 보세요. 돼 있어요, 안 됐어요? 모류가 이 머리카락, 이 관자놀이에 있는 머리카락은요, 다 리버스 방향으로 머리가 모류가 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머리가 앞으로 쏟아지면 얘가 죽을 텐데 뒤로 나 있기 때문에 머리가 더 서는 거예요. 특히 남자들은 그게 더 세거든요. 왜요? 모발이 억세거든요, 여자들보다. 그리고 남자들은 머리가 짧게 자르잖아요. 그래서 그 모리 흐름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부분을 뭐예요? 얘를 뒤로 가는 모래의 성향이 있는데 얘를 후대각을 더 강하게 주는 거예요. 강하게 주면 줄수록 어때요? 나중에 뜨질 않겠죠. 머리가 길면 뜨는 게 표시가 빨리 날 것이고, 머리가 짧으면 뜨는 머리가 표시가 적게 나겠죠. 그쵸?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저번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다 똑같습니다. 뭐 백, 백에 있는 부분 대각 parting, 대각 parting에서 이 깊이, 어? 뒤에 백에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convex가 와, 어, 완만하게 할 것이냐, 깊게 convex를 할 것이냐. 어, 뒤통수가 죽은 사람들은 완만한 convex가 나올, 아니, 뒤통수가 살아있는 사람은 완만한 convex, 뒤통수가 죽어있는 사람은 깊은 convex. 뭐 위에 top 부분 같은 경우도 똑같이 어, 긴 장방향은 위에 머리 짧게 자르고, 뭐 이거는 저번 시간에 한 거하고 동일합니다. 뭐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거 한 거하고 동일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커트를 진행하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그 대신에 뭐예요? 이제 앞머리, 앞머리를 자를 때 어, 포워드 방향이 있고 리버스 방향이 있어요. 포워드 방향은 뭐라고요? 포워드 방향으로 커트하는 사람들은 머리 숱이 없는 사람들은 포워드 방향에서 커트를 해서 앞머리가 짧게 들어간다고. 그쵸? 탈모인 사람들한테 상당히, 상당히 좋겠죠. 앞머리 탈모 있는 사람한테는 포워드 방향으로 사이드 베이스 자르면서 앞머리를 짧게 자르면 볼륨이 아주 많이 살아서 볼륨이 어, 굉장히 많이 살겠죠. 그러면 머리 숱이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리버스 방향으로 가겠죠. 그쵸? 리버스 방향으로 해서 머리를 진행을 하겠죠. 그러면 머리가 쓰는 사람, 머리를 세우고 있는 사람들, 머리가 뜨고 싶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포워드 방향으로 갈까요? 리버스 방향으로 가는 게 될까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남자들은 머리숱이 많아요, 적어요? 머리숱이 많겠죠. 그쵸? 대체적으로 남자들은 머리숱이, 앞머리 숱이 굉장히 많잖아요. 탈모인 사람들 빼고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리버스 방향으로 해서 진행을 해서 가는데, 머리숱이 많다 보니까 제가 리버스 방향에서 층을 많이 넣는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근데 그런 머리는 잘 써요, 안 써요? 잘 쓰죠? 얘가 머리가 너무 길어지면 머리가 또 죽잖아요. 그죠? 근데 그 적당히란 말이 참 어려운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감을 잡아주세요. 저도 답을 여러분들한테 답을 못 줘요. 그 적당히 머리를 컨트롤해서 길이를 만드세요. 이걸 답을 못 줘요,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그 부분은 어, 여러분들이 많이 잘라봐야지만 가능, 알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제, 그, 그래서 특히 남자들 커트가 정말 어렵다는 게 바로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리고 어, 포마드는요, 머리를 길게 잘랐을 때, 길게 잘라서 뒤로 넘기는 머리들은 포마드라고 얘기를 해요. 앞에 머리가 길게 잘랐을 때, 앞에 머리를 길게 잘라서 포마드 약을 발라서 넘기는 걸 포마드라고 얘기를 하고요. 리젠트라는 말이 있어요. 올백이라서 이제 많이 하는 그런 머리는 뭐예요? 앞머리가 짧아야 되겠죠. 앞머리가 너무 길면 그 느낌이 잘 안 가요. 지금 제 머리는 뭐예요? 제 머리도 지금 리젠트예요. 그죠? 리젠트죠? 그럼 가르마 리젠트가 되는 거죠. two block 가르마 리젠트가 되는 거죠. 그죠? 어, two block 가르마 리젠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머리 요즘에 이제 많이 제가 이제 손님들한테 이제 어필해주고 하는 머리들은 뭐예요? 얘네들은 무조건 다운이 돼요. 얘네들은 무조건 다운, 얘네들은 무조건 볼륨이 살아요. 볼륨을 아주 많이 살려요. 이렇게 비대칭으로. 얘를 완전히 죽여서 얘를 극대화시켜요. 그래서 키가 커 보이게끔. 제가 키가 작으니까 이게 많이 세워요. 힘을 좀 줘서. 그래서 스프레이까지 딱 뿌려요. 그러면 볼륨이 얘가 많이 살아서 키가 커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우리가 디자인을 뽑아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요즘 현대에서 많이 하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도 사실 티비 많이 봅니다. 티비를 많이 보면서요, 요즘 유행하는 패턴을 항상 바뀌기 시작해요. 저도 똑같이 남자들 패턴을 굉장히 많이, 여자들이 바뀌는 것도 있지만 남자들도요 굉장히 많이 바뀝니다. 그래서 어, 초창기 때 이제 지금 이제 투블록에도요 지금하고 전혀 아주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어, 이런 가르마를 잘 안 했었는데 요즘에는 복고풍이 불기 때문에 이런 가르마의 디자인을 정말 많이 해요. 그리고 깔끔해 보이잖아요. 그쵸? 핸섬 보이. 그래서 그런 느낌을 요즘 많이 진행하기 때문에 그런 느낌으로 이제 우리가 커트를 오늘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가장 핵심은 뭐예요? 오늘 핵심은 오늘 사이드 뜨는 머리 잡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커트를 진행할 거예요. 이게, 이게 오늘 키포인트예요. 어, 리젠트가 키포인트가 아니고요. 사이드 머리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이제 커트가 어떻게 잡을 것인지, 그러니까 각 잡는 커트를 오늘 할 거예요. 그래서 싱글링을 오늘 지금 밑에 갈 거예요. 싱글링으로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싱글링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장갑에 다 갖고 오셨죠? 네, 준비해 주세요.